안녕하세요 여러분, 허니홈의 허니마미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냉장고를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 감히 타이틀을 냉장고 정리법이라고 붙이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. 저는 냉장고를 칼맞춤, 각맞춤 정리를 하는 재주가 없습니다. 저희 집에도 정리용기 세트가 잔뜩 있는데요. 봉투에 든 냉동식품을 뜯어 정리용기에 가득 채워 정리한 적이 있습니다. 그렇게 정리하고 나니 유통기한 확인과 에어프라이어 온도 확인도 어렵고 또 새로 장봐온 걸 정리할 때 잔뜩 쌓인 정리용기 때문에 새로 장본 걸 넣기도 힘들고 또 각맞춤 되지 않은 제품은 눈에 거슬리기도 하더라고요. 무엇보다 재료를 소진해도 부피가 줄지 않으니 모든 재료를 용기에 다 넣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정리용기는 밀프렙을 하거나 냉동 소분이 필요한 재료만 정리용기를 사용합니다. 저는 냉장고 정리를 할 때 반투명 바구니를 활용해 정리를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. 한꺼번에 꺼내기 좋고 재료를 한눈에 파악하기 좋습니다. 식재료 사용 빈도에 맞춰 용기를 선택하고 저의 생활 동선에 맞춰 정리하는 것이 냉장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가장 좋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포도어 냉장고를 메인으로 사용하는데 냉장 메뉴칸은 주로 장류, 잼류, 벌집꿀, 기버터가 고정으로 있고요. 또 빨리 먹어야 하는 과일이나 두부 같은 건 항상 잘 보이게 반투명 바구니에 넣어둡니다. 두 번째 칸은 달걀, 파, 마늘, 채소 등을 스텐통에 넣어 보관을 합니다. 요리를 할 때 대부분 두 번째 칸에서 소분한 야채를 한꺼번에 꺼냅니다. 세 번째 칸은 장봐온 제품을 바구니에 넣어 보관을 하고 시간이 있을 때 정리 및 소분을 합니다. 반찬류는 미끄럼 방지 쟁반에 넣어두고 반찬통을 한꺼번에 꺼내주고 있습니다. 사과를 제외한 다른 과일은 반투명 바구니를 이용해 냉장고를 열 때마다 잘 보이게 넣어두어야 무르기 전에 소비를 할 수 있더라고요. 채소 신선실은 과일이나 장봐온 채소를 넣어두면 빨리 소비하지 않아 금방 물러서 서랍에는 사과나 포장즙을 넣어두고 있습니다. 냉장고 도어 맨 위쪽엔 아이 영양제나 꿀, 해열제가 있고 두 번째 소스류, 그 아래는 키 큰 초장이나 식초, 육수, 우유 같은 걸 세워둡니다. 플라스틱 연필꽂이를 이용해 스틱 형태의 영양제나 와사비, 겨자 등을 넣어두고 치즈나 남은 소스류는 치즈통에 넣어두었습니다.
왼쪽 도어 맨 위 칸엔 햇생강으로 만든 내년까지 먹을 생강청, 그 아래엔 여름에 만들어둔 매실청과 액젓, 그 아래 칸엔 들기름과 참기름을 고정으로 두었습니다. 남은 소스도 한 군데 모아두었다가 한 번씩 요긴하게 씁니다. 포도어 냉동고엔 압력밥솥으로 한 냉동밥을 얼려두고 아래 서랍엔 자주 먹는 냉동식품, 곰국 등을 넣어두었습니다. 주로 요리를 할 때 자주 사용하는 냉동 제품을 사면 이곳에 넣어두고 비워냅니다. 옆 냉동고엔 식빵을 얼려두거나 밀프렙한 음식이나 재료가 있으면 넣어둡니다. 아래쪽 서랍엔 해산물과 육류를 전용으로 넣는 서랍입니다. 이렇게 냉동고에 지정 서랍을 정해두니 이리저리 뒤질 필요도 없고 또 채우고 비우는 일이 쉬워서 냉동고는 식재료에 따라 고정으로 자리를 정해두고 정리를 합니다. 가운데 김치냉장고입니다. 이곳은 주로 곡식을 보관하거나 음료를 보관하는데 아이의 간식 창고였던 이 서랍은 포장즙으로 넣어두었습니다. 냉장칸엔 마스크팩과 스킨 패드 리필용, 홍삼, 그리고 음료 이런 걸 바구니에 넣어 보관을 하고 세 칸 중 나머지 두 칸은 쌀통을 하나씩 넣어둔 다음 옆 공간은 최대한 비워두려고 합니다. 그래야 식재료를 넣을 곳이 없을 때 당황하지 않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아이가 자주 먹는 잼도 있고요. 코스트코에서 사온 치즈도 얼른 소분을 해야 합니다. 할머니가 주신 이 못난이 귤도 얼른 소비를 해야 합니다. 김치냉장고 서랍 두 칸 중 한 칸은 잡곡, 흑미, 남은 쌀을 넣어두는 곡식 창고입니다. 아래쪽 서랍 한 칸은 김치 전용으로 쓰는데 김치는 필요할 때마다 한 통씩 친정에서 가져다 먹고 옆 한 칸은 비워두고 열무, 알타리, 무말랭이 등등 다른 김치류를 조금씩 만들어 두고 있습니다. 한 통을 거의 다 먹고 친정에서 새로 가져온 김치통이 있어 지금은 두 칸 다 배추김치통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보면 죽은 공간이 있는데 배달 음식을 먹고 온 콜라를 넣어두거나 한번 필요해 사두었던 잘 사용하지 않는 생크림통이 키가 커서 고민이었는데 이곳에 넣어두니 자리가 딱이었습니다.
세로형 냉장고는 냉동으로 설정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맨 윗칸은 정리용기에 마, 또띠아, 만두피 등을 넣고 labeling을 해주었습니다. 들깨, 참깨, 팝콘용 옥수수도 바구니에 넣어두었습니다. 냉동과일을 사두고 잼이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. 눈높이가 딱 맞는 두 번째, 세 번째 칸은 주로 빨리 소비해야 하는 간식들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방치하면 잊기 쉬운 제품들을 보기 좋게 넣어두었습니다. 맨 아래쪽은 진미채, 멸치, 다시마, 미역과 같은 건어물을 넣어두고 또 정리함을 이용해 한 통에는 육수거리를 모아두고 또 한 통엔 곱창김을 넣어두었습니다. 도어엔 허브류, pickling spice, 페퍼론치노와 같은 병을 두고 견과류나 양파가루, 쑥가루, 핫초코도 보이게 꽂아두었습니다. 가루류는 잘 보이지 않게 두면 넣어둔 걸 잘 잊게 되더라고요. 온도 변화가 큰 도어 쪽엔 아이스팩을 꽂아두어 최대한 온도 변화를 줄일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. 냉동고 서랍 한 칸은 저희 집 강아지 걸 넣어두었고요. 또 맨 아래쪽은 한 해 열심히 먹을 고춧가루를 넣어두었습니다. 고춧가루 사이사이에도 아이스팩을 넣어두고 온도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. 냉장고는 채우는 일보다 비우는 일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재료는 자주자주 바뀌지만 종류에 따라 위치를 정해두니 냉장고 청소가 쉬워졌습니다. 비싸고 예쁜 정리용기도 좋지만 나와 맞는 정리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허니홈의 허니맘이었습니다.